반갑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경남을 만들어 가고 있는 경남도지사 김경수입니다. 경남의 일자리 여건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좀 어렵다고 하는 건 조선업, 그리고 자동차, 기계, 이 제조업이 경남의 핵심적인 경제 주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 이 제조업의 핵심 산업들이 어려워지고 있으면서 계속 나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표상으로도 보면은 경남의 경제 성장률이 전국 평균 경제 성장률보다 지금 7년째, 8년째 계속 낮고 있고요. 제조업은 특히 더 낮은 상태입니다. 단적으로 보여주는 게 보면은 오른쪽 위에 취업자 비중 중에 제조업은 2015년에 비해서 약 3% 가까이 취업자 비중이 낮아져서 24%가 됐는데 자영업자는 거의 33.9%로 전국 평균에 비해서 약 8% 가까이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제조업에서 빠져나온 사람들이 자영업으로 계속 빠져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음 페이지. 그래서 이런 경남의 상황에서 경남은 경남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세 가지 전략을, 첫 번째는 이 제조업을 살리지 않으면 답이 없다라고 해서 제조업 혁신을 최우선적으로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스마트 공장을 통한 제조업, 중소제조업의 혁신, 그리고 스마트 공장을 묶은 스마트 산단, 그리고 스마트 시티, 그리고 농업 분야는 스마트 팜, 수산업에 가면 스마트 양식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런 스마트 산업들을 경남에 앞서 있는 제조업을 활용한 스마트 산업, 스마트 부품 산업까지도 경남 제조업 혁신을 통해서 활성화시켜 나가자라고 하는 것이 경남 경제 혁신의 첫 번째 전략입니다. 두 번째는 이런 과정에서 지금 4차 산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플랫폼 경제, 공유 경제를 통해서 일자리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그런 산업들이 불가피하게 함께 활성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사회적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라고 그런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요. 근데 문제는 다른 전략들이나 여러 가지 일자리 여건을 개선하기 위한 정책들은 진행을 하는데 제조업 혁신에서 왜 스마트 공장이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스마트 공장으로 가고 있는 다른 나라들의 사례를 보더라도 독일의 인더스트리 4.0 플랫폼이라든지 미국의 제조업 르네상스, 중국의 자주창신, 일본도 마찬가지고 벌써 우리나라보다 한 7, 8년 앞서서 스마트 공장이 국가적으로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공장을 그동안 우리나라도 산자부와 중기부 중심으로 스마트 공장을 지원을 해왔는데 지원했던 스마트 공장들의 통계를 내보니까요. 우선은 불량률이 대폭 줄어듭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경쟁력과 생산성이 올라가고 당연히 원가 경쟁력이 생기니까 매출액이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스마트 공장을 추진하면서 제일 걱정을 했던 게 이게 설비도 자동화되고 로봇 산업이 당연히 산업용 로봇이 투입되고 하면은 고용 문제는 어떻게 되냐, 고용이 줄는 거 아니냐라는 걱정을 했는데, 중기부에서 조사한 2016년까지 스마트 공장으로 바뀐 업체들 2,800개 조사를 해보면 그중에 잘 된 데도 있고 못 된 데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고용은 2.2명이 느는 걸로 나왔습니다. 다음 페이지요. 그래서 경남에 있는 경남의 지역에 스마트 공장으로 바뀐 기업들을 쭉 좀 방문을 해봤습니다. 그중에 첫 번째 신신사라는 사례인데 약 200여 명, 지금은 180명 정도 고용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LG전자의 1차 협력업체입니다. 지금까지 약 27억을 투자해서 스마트 공장으로 바꿔왔고, 스마트 공장이 1단계, 2단계, 3단계, 고도화까지 크게 4단계가 있는데 1단계에서 2단계로 넘어가는 전체적으로 보면은 우리나라의 스마트 공장 수준이 좀 늦기 때문에 2단계로만 가도 좀 빠른 편입니다. 그 중에서 12억 원 중에 4억 원이 정부 지원이었고 8억 원이 자체 투자였습니다. LG전자 본사에서 15억 원을 무이자로 2차 보전 사업으로 융자를 해줬고, 본사에서 SCM 공정관리 시스템 팀이 파견이 돼서 스마트 공장 지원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대중소기업 상생의 모델로도 만들어서 고용 부분만 보겠습니다. 나머지는 당연히 올라가는 거니까요. 고용이 20%가 증대가 됐는데 150명에서 180명으로 늘었습니다. 매출이 늘어나면서 당연히 고용이 느는데 핵심은 늘어난 30명 중에 청년이 20명이 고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5명이 연구직이었습니다. 그 밑에 작은 공장의 사례도 보면은 신성정밀은 지금 이제 갓 초기 단계 스마트 공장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1억 원을 투자를 했는데 5천만 원이 중기부 지원이고 5천만 원이 자체 자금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작은 공장임에도 고용이 21명에서 25명으로 늘었습니다. 다음 넘어가 주십시오. 결국 스마트 공장이라고 하는 게 경남의 제조업이 전체 총부가가치 생산액의 약 40%가 넘는 비중을 차지합니다. 고용만 보더라도 10인 이상의 제조업이 약 30만 명이 넘는, 그렇게 전체 제조업 40만 명 중에 80% 가까운 비중을 차지합니다. 이 제조업이 계속 경쟁력이 하락하는 이상에는 자영업도 살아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조업 일자리를 혁신하고 제조업을 혁신하고 제조업 일자리를 좋은 일자리로 만들어내야 거기서부터 다른 산업들도 함께 살아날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제조업 혁신을 추진해 나가려고 보니까 제일 애로사항이 조선 자동차가 지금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민간 금융기관에서 조선 자동차 부품업체다라고 하면은 정책 자금 지원을 문을 닫아버립니다. 오히려 거꾸로 나갔던 대출도 회수하는 그런 상황이라, 그렇다면은 정책 금융이 꼭 필요한데, 예를 들어 전체 100을 투자를 해야 되면 자체 자금이 약 한 20, 30%, 그다음에 정부 지원이 일부 들어가고, 그리고 대기업 본사나 중소기업 상생 차원에서의 지원이 있으면 나머지 자금은 정책금융으로 지원이 필요한데, 지역의 특성에 맞는 정책금융 지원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독일 같은 경우에는 KfW라고 독일 우리의 산업은행에 해당하는 독일 재건은행이 그 정부에도 있지만 주정부 단위로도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최소한 권역별로 이런 지역정책금융기관이 필요하지 않겠냐. 그리고 지금은 단기적으로는 신보나 기보, 지역신보 같은 곳에 각 지역에서 집중하고 있는 일자리 대책, 경제혁신 대책에 필요한 트랙을 별도로 만들어서 그쪽에 대한 지원이 집중될 수 있는 그런 지역의 정책금융 체계를 좀 혁신해 주실 것을 정부에 간곡하게 건의를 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